오늘 다 그 칵테일 딱 준비하고. 네.
네, 역시 본인 사인 끝나자마자 팬부터 챙기는 역시 우리 총리. 네.
안녕하세요, 인간 박수입니다.
네.
어, 아니요, 저는 안 봐요. 저- 아, 저는 그게 <laughs> 갑자기 정한이가 그 뭐야 그 회사 그 카톡방에 올려줘가 너 왜 올라? 너 뭐 사고 쳤냐? 이러길래 봤는데 있길래 찾아봤죠. 근데 팬분들이 열심히 짤을 올리시더라고요. 다 봤어요. 약간 추억 돋고 좋더라고요. 정말 말랐었구나 이 생각하면서. 여러분 끝나고 뭐해요? 밥 먹는다고? 밥은 중요하죠.
네, 지금 이분들 네, 우리 세븐틴 기다리느냐고 네, 아침부터 밥도 안 먹고 여기 커피숍 위에서 커피 드셔서 지금 위에 올라오실 거예요. 네. 네, 정말 대단한 덕들이죠.
호시 살 엄청 많이 빠졌죠? 아 진짜. 아, 호시야, 너 어제 그 말이 너무 멋있었어. 넌 노력을 타고났다는 말. 아, 멋있었어.
귀여워.
아, 멋있었어. 진짜 진짜 약간 현실 감탄했어. 멋있었어.
귀여워.
이요. 저 운동 당분간 안 했었는데 호시가 자꾸 옆에서 저 놀려가지고 어제 다시 갔거든요. 근데 아령을 드는데 옆에서 자꾸 자기 그 왜 이쑤시개를 이쑤시개 들고 있냐고 놀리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더 열심히 하려고요 이제.
귀여워.
네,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호시가 운동밖에 지금 네.
아니, 아니, 그, 사실,
오자마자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일반식 먹어도 돼요? 라고 물어보더라고요.
아, 아니, 체질이 좀 약간 안 좋은 체질이라서.
호시 도시락 싸들고 다녀요. 너무 멋있어요.
뭐, 그렇게.
네, 이렇게 다 사인 모두 마치셨나요?
네네네.
네, 그럼
네! 나와요?
네, 잠시 네, 멤버가 화장실 갔으니까 조금만 더 앉아 계시면
네.
화장실 갔군요.
네, 제가 경솔했습니다.
아닙니다.
<laughs>
<laughs>
어쩌겠어 난 너가 없으면 내 맘 편하게 조금 어렵겠지만 언제라도 난 여기 서 있어. 편하게 생각해도 돼.
ね、なんで前に来る？
Cause I'm your
여보세요? 어디세요? <laughs>
방금 제가 명호 옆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어떤 팬분이 오셔가지고 명호한테 오빠 요정 아니에요? 그랬는데 명호 뭐라는지 알아요? 사람이에요. 나 사람인데? 나 사람인데? 사람이라니까요?
역시 빵빵 터지네요. 인가 유재석에게 박수!
아, 인가유셨. 아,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.
인가 유재석. 네, 명 엠씨죠.
아, 아, 아. 아, 동영상 찍으신 분 없죠? 절대 어디 가서 그런 거 절대 올리지 마세요.
역시 매끄러운 진행. 야, 저 자연스러운 멘트.
네, 존경합니다.
아, 호탕한 웃음소리.
네? 어, 조명이 어두워졌어요. 저 아저씨, 조명 어두워졌어요.
밝혀주세요.
얘네가 나한테 뭐라고 해요?
조금 어렵겠지만 언제라도 난 여기 서 있어. 편하게 생각해도 돼.
조명이 어두우시면은 카메라의 아이에스오를 조금 올리시면은 밝아지거든요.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아니면 약간 셔터 스피드를 조금. 예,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셔, 셔터 스피드 좀 낮춰봐요. 제가 안 움직일게요.
아 근데 우리 우리보다 더 잘 찍지 않을까?
네, 죄송합니다. 원래 안, 이- 사람은 아는 척하고 사는 거예요.
네, 멤버분이 화장실에서 오래 걸려도 여러분들에게는 촬영 시간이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는 거. 네. 네. 그의 화장실 타임까지도 감사해야 한다는 거. <laughs>
다 왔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오시네요.
아, 정한 씨.
네.
네, 다 왔나요? 네, 다 왔습니다.
네, 다 왔습니다.
네. 자, 오늘 이렇게 너무 우리 팬들, 우리 캐럿분들이 질서를 잘 지켜주셔서, 네, 시간이, 네, 딱 맞춰졌어요. 네. 그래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소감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드디어 생겼거든요. 네. 우리.